안녕하세요. 저는 볼파크 유니폼을 운영하고 있는 김정현이라고 합니다. 저희는 현재 전국의 한 1000팀 이상의 사회인 야구팀과 전국 각지의 유소년 야구팀, 리틀 야구팀, 해외에도 많은 거래처를 보유하고 있는 볼파크 유니폼이라고 합니다. 나인클래시라는 모바일 게임에 볼파크 유니폼이 협력사로 들어갈 수 있게 되어서 대단히 영광스럽고요. 나인클래시 게임과 함께 볼파크 유니폼도 함께 이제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 네, 저희가 이제 이번에 나인클래시 오픈 기념해서 유저들에게 이벤트 선물로 드릴 수 있는 유니폼과 모자를 저희가 직접 이제 준비했습니다. 게임 로고를 좀 이제 돋보일 수 있게 디지털 프린팅으로 이렇게 예쁘게 표현했고요. 모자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입체적으로 자수를 표현해서 일반인들도 이렇게 쉽게 다가올 수 있는 디자인으로 만들었습니다. 제가 처음 이제 야구 일을 시작한 게 누구나 부담 없이 야구하는 세상을 만들자 그런 방향으로 야구 일을 하기 시작했는데요. 일단은 가격 부담 없이 유니폼을 입을 수 있는, 그리고 원하는 표현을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유니폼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도 노력하고 있고 앞으로도 부담 없는 유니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실제 선수들 입는 동일한 원단을 사용해서 받아보시는 분들도 실제 선수들과 같은 편안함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저희가 만든 유니폼을 게임에서도 이렇게 직접 보실 수도 있는 유니폼이라고 하는데요. 많이 이벤트 참여해주시고 게임에서 나오는 유니폼을 직접 받아보실 수 있는 기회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유니폼은 진짜 정말 정성스럽게 만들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입어보시면 대단히 만족하실 겁니다. 나인클래시 화이팅!